공매도를 방지하는 방법은 없을까요? 공매도는 투자자들이 주가 하락으로 이익을 얻기 위해 사용하는 합법적이고 일반적인 거래 전략입니다. 하지만 노골적인 공매도나 조작적인 공매도와 같은 일부 불법 공매도 관행은 시장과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불법 공매도를 방지하기 위해 규제기관 및 시장 참가자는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공매도 규제. 불법 공매도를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규제를 통해서입니다. 규제 당국은 공매도 활동에 대한 규칙과 제한을 설정하여 시장 조작과 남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감독 당국은 투자자들에게 공매도 금액을 감독기구에 보고하도록 요구하거나 공매도 금액에 제한을 두거나 공매도자들이 공매도를 하기 전에 주식을 빌리도록 요구할 수 있습니다. 투명성 향상. 투명성은 시장 조작과 불법 공매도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시장 참가자들은 공매도자들이 자신들의 공매도 포지션을 공개적으로 공개하도록 요구하고 공매도 활동에 대한 정보를 대중에게 공개하며 증권 대출 시장의 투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시행 및 처벌. 규제기관은 불법 공매도를 하는 개인이나 기업의 규칙을 시행하고 벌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. 처벌에는 벌금, 면허 취소, 심지어 형사고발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잠재적인 위반자에 대한 억제력으로 작용하고 공매도 규정 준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향상된 감시 및 모니터링. 시장 참가자는 기술을 사용하여 불법 공매도 활동을 탐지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규제기관과 시장 참가자는 알고리즘과 데이터 분석 도구를 사용하여 조작적인 거래 패턴이나 시장 남용을 실시간으로 탐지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불법 공매도 관행이 시장에 큰 피해를 주기 전에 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규제기관과 시장 참가자 간의 협력. 규제기관과 시장 참가자 간의 협력은 불법 공매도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규제기관은 업계 참가자와 협력하여 잠재적인 남용 영역을 식별하고 효과적인 규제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시장 참가자들은 모범 사례를 개발하고 정보를 공유하여 시장 남용을 탐지하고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불법 공매도를 방지하려면 규제 조치, 투명성, 시행 감시 및 규제 기관과 시장 참여자 간의 협력이 필요합니다. 이러한 조치는 시장의 무결성을 유지하고 조작적이고 해로운 거래 관행으로부터 투자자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감사드리며 또 만나요.